지금 이게 길거리 랍스타인데 정확히는 크레이피쉬죠? 근데 이게 지금 두 마리에 이십오만 동이에요. 뭐 싼 건 아니야, 그지?
근데 엄청 크다.
어, 싼 건 아닌데 다 길거리에서 이렇게 먹는다는 게 신기하잖아, 그지? 이십오만 동이면 한 만 칠천 원 정도 하네, 두 마리에.
아, 이거를 삶아서 한 번 더 데우는, 이렇게 뭐지? 굽는구나.
Hai con hai rưỡi à, để có hàng. Hả?
Chị bán ở đây lâu chưa?
Lâu rồi.
Mấy năm rồi hả?
Bốn năm rồi.
Bốn năm rồi hả? Ờ. Nhưng mà đúng rồi.
Bố về đây chơi hả?
Nhưng mà con cua này là con gì hả? Mình chưa bao giờ thấy con này.
Con cấm.
뻥 어.
Con cấm hả? 그게 뭐지?
Dành đến cho cho
처음 보는 게인데?
돌게 아니야? 이거 돌게 같은 거?
모르겠어. 그냥 되게 둥글둥글하게 생겼어.
이거 왜 동글동글하게 생긴 게 같은 거 있잖아. 나 본 것 같은데 이거?
Tụi mày e du hả? Hả?
Cái này là sốt gì hả?
Sốt ngon không?
À.
Không có cay.
Cay hả?
Không, không có cay.
Không cay hả? 이런 거 먹어본 적 있어?
아니, 없어. 나는 인터넷으로만 많이 봤는데.
신기하지 않아?
어, 신기해.
그치? 길거리에서 이런 걸 판다는 게.
랍스타를 오천 원에 먹을 줄이야.
다 됐나봐.
Rồi, đổi năm trăm ơi. Đổi năm trăm ơi.
와, 근데 이거 총 몇 마리야 여기? 어?
근데 이거 맛있는 냄새 난다.
음. 진짜 특이하게 생겼어. 근데 걔가 봐봐. 무슨 갑옷같이 생겼어.
만져봐도 되나? 엄청 딱딱하다.
어이, 껍질 당연히 딱딱하지.
아니, 다른 거보다 딱딱하다.
뭘 다른 거는 똑같이 딱딱하지 걔는.
어,
오케이. Cảm ơn nhiều nha. 아. 어. 저기 아무데나 가서 먹어보자.
어.
적당한 곳 가서.
아, 바다에서 랍스타. 진짜 생각만 해도 좋다.
어, 이거 너무 흔들면 안 돼.
아, 맞다.
소스 다 떨어져.
너무 기분이 좋아서. 여기 앉아서 먹을까?
그래.
어? 근데 여기다가 아까 담아준 레몬이랑 고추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그런 게 있었어?
<laughs> 여기 있다. 다 떨어졌다. 내가 흔들어서. 오케이. 오오오. 길거리에서 먹는 랍스타. 바다 보면서 먹는 랍스타. 오오오. 명랑한 고무줄 소리. 오. 짠! 이야. 여러분, 저희가 방금 산 랍스타입니다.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뭐에 걸렸나 보다.
아.
어, 까치가.
응.
내 까치란다.
응.
짠!
오. 어.
엄청 크지? <laughs> 되게 맛있게 생겼다.
한번 먹어봐.
어떻게 먹어야 되나, 이거를?
응. 그거 일단은
<laughs>
<laughs>
와, 이거, 이거 먼, 먼저 머리부터.
어.
<gasps> 우와, 이거 먹어도 되나?
제거해서 먹어봐. 머리 먹는 거 없잖아.
우와,
어, 그거 먹으면 된다.
맞아?
응. 살이잖아. 아니야?
오, 맛있어. 오, 아, 맛있어. 왜 이렇게 고소하지? 방금 내가 먹은 거 내장이었나봐.
그래?
이렇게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살이 있어요, 여러분. 음. 뭐야? 이 소스 뭐야?
소스 맛있어?
음. 이 소스랑 이 부들부들한 랍스터 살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오빠도 한 입 줘볼까?
응.
와. 여기 안에 내장도 있는 것 같은데?
음.
맛있지?
음.
되게 고소해. 근데 생각보다 나는 조금 비릴 줄 알았었는데 비리진 않네?
음. 근데, 근데 한 가지 그건 있어.
응. 뭐?
미리 삶아놓고 하는 거라서 그런지 살이 좀 탱탱함이 떨어진 것 같아.
응. 음.
살짝 신선도는 떨어지는 것 같아. 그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응. 아, 소스 때문에 맛은 있는데, 음, 그, 어, 특유의 그 랍스타의 쫄깃한 식감은 없는 것 같아.
아무래도 두 번 요리하니까.
어, 그래서 그런 게 좀 아쉬워. 솔직히 말하면.
근데 맛은 있지? 난 맛있는데?
어, 소스 때문에 맛은 있는 것 같아.
응. 아, 젓가락이 있었구나.
응.
<laughs> 나 손으로 먹고 또.
응.
<laughs> 와, 근데 맛있다, 이거.
응. 진짜 이거는, 어, 길 가다가 신기해서 한번 사 먹을 정도의 그 느낌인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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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가 길거리에서 랍스타를 먹냐고요.
그러니까.
<laughs> 먹어봐. 뭔가 카레향 맛, 카레향도 난다. 랍스타 카레?
어, 살짝 그런데?
그치?
응. 살짝 카레향이 나.
응.
확실히 소스가 맛있어.
응.
응. 소스 없으면 약간 좀 심심할 법한 그런 맛?
근데 소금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소스가 좀 매콤하면서 맛있네.
오빠 레몬 좀 뿌려줄까?
아니, 괜찮아.
소스 듬뿍 뿌려줘. 음. 조금 매콤하다.
근데, 근데 이거는 혹시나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바닷가 앞에 나와서 이런 거 한 개 사와서 어, 맥주랑 같이 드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
아, 맞아.
그지?
음. 음. 어, 맛있군. 근데 진짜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 보면서 우와, 저 뭐야, 달? 우와,
오늘 보름달인가 봐.
너무 멋있다.
어?
와,
오늘 보름달인가 봐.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그 바다랑 지금 배경이.
그러니까 아니 그림 같아 지금.
응.
뭔가 합성해 놓은 것 같은데? 달이?
야, 저거 보면서 이거 먹으니까 진짜 더 꿀맛이다.
이 한 마리 다 마저 먹을까? 근데 양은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근데 원래 랍스타가 먹을 게 없잖아.
그런가?
어.
그, 그
사이즈는 커도 진짜 먹을 거는 별로 없는 게 랍스타 아니야?
귀한 친구일세.
음.
와, 얘는 더 큰 것 같아. 이거, 아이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게 더 작은 거 아니야? 더 큰 거야?
아, 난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그래?
머리가?
아, 그래? 머리, 머리 커서는 안 좋은데? 대두는 안 좋은데? 먹을 게 없어서?
머리에 든 게 맞나 보지. 와, 이거는 머리에도 꽉 찼다, 이렇게. 봐봐, 내가 말했지? 든 게 많다고? 와. 오빠, 오빠, 이거 한번 먹어봐. 아까 내가 먹어본 거.
응? 아니야, 너 먹어.
아니야, 이거 한번 먹어봐야 돼.
아니야.
맛이 진짜 맛있어.
먹어봤어, 나.
아, 먹어봐.
나 내장 잘 못 먹어서.
내장 아니야, 이거. 살이야.
그래?
응.
응?
맛있지?
쫄깃한데?
그치?
응.
고소하잖아.
응.
내가 말했잖아.
없어, 이제.
없어?
응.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조심하세요. 튀깁니다.
어, 살살, 살살. 들지 마, 들지 마.
살살 할 수가 없어.
응.
아, 요렇게.
응.
와, 살 엄청 커.
응.
엄청 많아. 음. 와, 이 맛 실화? 이 바로 따뜻할 때 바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응.
오빠 먹어봐.
어, 소스가 진짜 맛있어.
응.
데리야끼 소스에 어, 매콤한 맛이 추가된 것 같아.
응.
그지?
데리야끼 소스의 매콤한 맛, 매콤한 커리 맛.
응. 응.
이게 낮에면은 더워서 이렇게 못 먹었을 텐데 이제 밤 되니까 바람도 선선히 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저녁 때만 나오는 거야.
아, 그렇습니까?
음. 어, 그렇습니다.
길거리에서 먹는 랍스타! 냐짱에서만 드실 수 있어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